오늘은 피지에이 투어 최연소 우승자인 김주형 프로의 스윙을 체크해 보겠습니다. 어드레스는 균형이 잘 잡힌 셋업으로 보입니다. 무릎에서 수직으로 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겨드랑이와 일치하는 경우는 대체로 균형이 잘 잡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테이크백을 보면 그립이 뉴트럴보단 조금 더 위크에 가까운 형태로 보이는데요. 음, 그러다 보니까 코킹보단 오른손의 힌지가 조금 더 활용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백스윙에서 top까지 손 위치는 가파르게 올라가는 걸 볼 수 있는데 백스윙 top 포지션은 골퍼의 체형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겠죠. top에서도 코킹보단 힌지의 형태가 더 쓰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아마추어 골퍼들은 무조건 힌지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 그립과 손의 상태를 보고 본인의 패턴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. 다운스윙에서 왼손등이 하단을 바라볼 정도로 돌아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페이스를 스퀘어하게 만드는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임팩 이후엔 지면을 박차면서 하체가 화살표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가장 이상적인 하체의 움직임이죠. 정면 영상에선 top까지 중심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. 임팩트까지도 중심을 유지하려고 하지만 왼발 쪽으로 압력을 더 가하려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. 이런 부분은 골퍼들이 유심히 보시면 좋습니다. 마무리에서는 왼발을 딛고 몸이 익스텐션, 쭉 펴져 있는 모습인데요. 김주형 선수의 스윙의 특징은 상체 중심을 유지하면서 왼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부드럽지만 강한 임팩을 보여주는 스윙이죠. 피지에이 투어에 대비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, 앞으로도 즐거운 선수 생활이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